상어군. 그러나 상어다.
아니?
에잇 에잇. 어?
와, 이것도 피해? 미쳤다. 어? 이것도 안 돼요? 아, 상단도 피하는 건 좀 아니지 않나요?
아니 진짜 중단이라고 중단! 어? Middle middle! Do you know middle? Middle!
아이 뭐야.
Do you know middle? Fucking middle! Why middle? Jump middle! 오케이? Like cut kick! 오케이? 원래 푸푸게
뭐 했는데?
어? Back kick 한 번 더? 아, 짬발 아니지. 한 번 더? 그렇지!
아이고.
앉았다. 돌충.
아야.
아, 왜 안 맞아 이거 진짜. 아이 뭐 일단
알았어.
왜 안 맞아? 상단의 피 뭐야?
와.
사기치네. 야, 쿤이 어퍼에 언제 상단에 피 썼냐? 아이 개바지. 아니 무슨 디케가 없던가 저거? 어 이게 돼? 아이 죽었다 근데. 아이, 아, 한 판 더해.
오.
안돼.
<laughs> 그래.
이렇게 <laughs> 슬라이딩. 나도 몰랐지? 어 이거 아니야. 아야. 저게 안 되네 근데. 일단. 아이고.
아 뭐야 뭐야 뭐야.
송곳. 송곳 아닌데? 뭐더라? 봉마였지. 봉봉 봉봉. 아 진짜. 아 진짜. 아니 어퍼 아휴. 아야. 아야 진짜. 아.